투어에 나섭니다. K-팝 역사상 최대 규모입니다.
K-팝입니다. 노래 한 곡이 1조 원 산업이 된다고 그러네요.
최대한 많은 곳에 가서 아미분들을 만나려고 2027년까지 이렇게 좀 유례 없이 길게
BTS의 국위를 선양하고 예화를 획득하고
증권가에서는 이번 BTS의 월드 투어로 콘서트 매출만 1조, 4천억 넘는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새로운 문화산업이죠.
이처럼 K-팝은 이제 노래 한 곡, 앨범 한 장에서 끝나는 산업이 아닙니다. 주요 엔터 회사들의 매출을 보면 음반과 음원이
나라의 경제를 살리는 한 축을 담당하게 될 문화산업입니다.
꾸준히 커지고 있고 굿즈와 licensing 역시 주요 수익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캐릭터 상품 같은 다양한 굿즈는 물론 팬들이 개인적으로 소통하는 것처럼 설계된 팬 플랫폼 유료 서비스 등도 운영되고 있습니다.
그걸로 해서 여러 가지 연관 산업까지 생기죠. 캐릭터 만들어서 팔고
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하면 다 뜨는.
그렇습니다.